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문화, 심리, 사회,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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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수입니다.
권영찬 교수라는 분이 계신지 해가지고.
권영찬 교수님이 계시긴 한데 지금 현재 수업은 하고 계시진 않습니다.
아, 원래 그럼 정교수예요?
어, 정 교수는 아니시고요.
아, 교수 사칭인 거잖아요.
그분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권한을 주셨을 수도 있잖아요. 학교에서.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위촉 교수로 저희한테 위촉 받으셨대요.
음. 음, 음.
저희는 위촉 단위가 육 개월이고요.
네. 그 이후로는 어쨌든 관계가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, 그러면?
네네. 네.
하나 더 있어서 부득이 전화를 드렸습니다.
네.
저번에 저한테 권영찬 씨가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위촉 교수로 위촉이 됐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.
네.
근데 권영찬 씨는 본인이 뭐 재직증명서를 뗐는데
네, 그분이 서류 제출하는 게 맞습니다.
그분 서류를 제출하신 게 맞아요?
예, 여기서 다 그 검토해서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.